강호 곳곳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내는 유협의 신분 콘텐츠 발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굴은 강호 신분 중 유협이 진행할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발굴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보물 추적나비나 보물 탐색 옥석, 그리고 땅을 팔 수 있는 보물 발굴삽이 필요합니다. 보물 추적나비와 옥석은 각 지역의 잡화상에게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며, 발굴삽은 암살 콘텐츠나 청계패 상점, 연화기보 등 다양한 활동과 유료 상점의 신분 도구 세트를 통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템을 사용하여 강호 곳곳에 숨겨진 보물을 발굴하게 되는데요. 발굴을 통해 각 제작 재료는 물론 신분 활동에 필요한 각종 아이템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사냥을 진행하는 여포 신분에게 필수적인 화살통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낮은 확률로 고가의 신병 재료를 획득할 수도 있습니다. 발굴 시 활력이 300 소모되며 활력이 허용하는 한 무제한으로 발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협 신분은 이러한 발굴에 효과적인 신분 스킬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꼭 수련치를 사용하여 유협의 신분 스킬을 익혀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협이 발굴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물추적 나비를 사용하여 현재 캐릭터가 있는 지역에서 보물이 있는 위치를 대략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사용 시 보물추적이라는 팝업과 함께 추적나비가 현재 지역에서 보물이 있을 만한 위치를 탐색하게 됩니다. 전체 지도를 열어보면 보물추적 나비가 맵에서 보물을 찾고 있다는 메시지와 진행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적이 완료되면 추적 완료 메시지가 보물추적 팝업에 표시되며 전체 지도를 통해 주황색으로 보물이 위치한 지역이 강조됩니다. 또한 발굴 팝업이 활성화되며 각 지역에 매장된 보물의 숫자를 전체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스텝으로 추적나비가 알려준 매장 추정 지역으로 이동한 뒤 보물 탐색 옥석을 사용하여 보물이 매장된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옥석을 사용하면 대략적인 보물의 매장 위치를 알려주게 되는데요. 전체 지도에서 동그란 작은 원이 생기며 보물의 위치를 보다 작은 범위로 축소하여 안내해줍니다. 이때 옥석을 1에서 2회 정도 생겨난 원 안에서 사용하게 되면 또 다른 동그란 원이 전체 지도에 생깁니다. 이렇게 새로 생긴 원과 기존에 있었던 원을 교차하며 전멸하는 작은 지점이 생기는데요. 이 지점이 바로 보물이 매장된 위치입니다. 발굴 과정은 채팅창의 시스템 메시지로 상세하게 모든 내역을 알려드리고 있으니 이 과정에서 꼭 시스템 메시지를 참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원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발굴삽을 사용하면 보물상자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발굴을 못할 수도 있으니 계속해서 지점 주변으로 삽을 사용해 발굴을 시도해야 하는데요. 간혹 발견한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 NPC 비적이 등장하여 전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전투에서 승리하여 보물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보물의 발굴이 완료되면 화려한 이펙트와 함께 상자가 등장하며 아이템을 가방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호백과 시스템을 통해 발굴의 경험치가 상승하며 레벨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협의 발굴 콘텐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발굴 콘텐츠의 진행 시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주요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첫째, 발굴은 유협이 진행할 수 있으며 진행 시 300의 활력과 발굴 과정에서 보물 탐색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둘째, 보물 추적 나비, 보물 탐색 옥석, 보물 발굴삽은 자파상 NPC나 신분 및 기타 게임 콘텐츠를 통해 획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보물 발굴 시 추적 나비, 탐색 옥석, 발굴삽 순서로 아이템을 사용하여 큰 지역에서 점점 작은 지역으로 보물 매장 위치를 추적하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넷째, 발굴 시에는 각종 신분활동 재료 및 제작 재료를 획득할 수 있으며 보물상자를 노리는 비적 NPC가 등장하여 뜻하지 않은 전투를 진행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의 발굴 가이드를 참고 부탁드리며 곳곳에 숨겨진 보물을 찾아 강호를 유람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